안녕하세요. 좋은밭티비입니다. 애플수박 두 포기를 심은 밭입니다. 고추 지주대를 이용해서 공중부양해서 키우고 있는데요. 엄마 줄기 적심 후 아들 줄기를 방임형으로 키우고 있는데 이 주가 지났는데 줄기가 이렇게나 많이 자라면서 지주대를 덮고 바닥에까지 아들 줄기와 손자 줄기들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. 저는 애플수박 두 포기를 심어 최대한 많은 애플수박을 재배하고자 순치기를 더 이상 하지 않고 방임형으로 키우고 있는데요. 첫 번째 순치기 한 후 얼마나 많이 달렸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수박이 첫 번째 착과된 것 같은데요. 크기가 많이 컸습니다. 성인 주먹 두 개 크기 같고요. 여기도 착과돼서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도 있는데요. 이 애플 수박은 눈에 보이는 것만 해도 벌써 여덟 개쯤 되는 것 같습니다. 다른 애플 수박도 봐볼게요. 여기 열매가 달렸고 착과되고 있는 수박도 여러 개 있는 것 같아요. 요즘 비가 안 오고 날씨가 좋다 보니 수박 착과율이 좋은 것 같은데요. 확인된 것만 해도 열 개는 훨씬 넘는 것 같고 꽃이 피고 있는 것도 많이 보입니다. 첫 번째 열매는 착과된 지 이십 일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애플 수박의 수확 시기는 착과된 지 사십 일 정도 되면 수확하시면 됩니다. 착과 시기로 보면 그렇고요. 수박 상태로 수확 시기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애플 수박의 검은 선이 진해지고 선명할 때, 두드렸을 때 통통하며 청명한 소리가 날 때, 애플 수박 마디에 달려있는 넝클손이 누렇게 변할 때, 마지막으로 수박에 달려있는 꼭지 줄기의 솜털이 없어진 경우 수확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 수박을 수확하면서 수박을 잘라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애플 수박 생각보다 착과가 잘 되고 많은 수박이 달리기 시작합니다. 수박 수확 기간도 일반 수박보다 짧으니 수확의 기쁨도 더 빨리 느낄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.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